이번 영상은 제네시스g90 스마트키 개조하기입니다. 저기 보이는 제네시스 BH 스마트키를 G90 스마트키로 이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렇게 기판을 분해한 후에 저 기판을 G90 스마트키 내부에 이식하는 작업입니다. 그리 어려운 건 아닌데 아마 처음 하시는 분은 어려울 수가 있으니까 하시는 거 보고 따라오시면 쉽게 가능할 것 같습니다. 세로 배열이고 키가 이쁘게 생겨서 손에 쏙 들어옵니다. 키링 고리를 제거하고 하단에 드라이버를 이용하여 저런 식으로 뚜껑을 열면 바로 열립니다. 키 배열은 세로 배열이라 손에 쏙 들어오고 버튼 누르기도 편하고 그리고 오동작이 거의 없을 것 같습니다. 키 배열은 기존 거와 동일하게 닫힘, 열림, 트렁크 이런 식으로다가 배열이고요. 키는 양쪽으로 있는데 한쪽으로만 있는 것도 구입하셔도 되고 지금 양쪽으로 있는 걸 구입을 했기 때문에 한쪽만 사용을 해서 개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배선이 들어갈 수 있게 자리를 만들어 주는 것입니다. 굳이 저렇게 마지막에 작업한 것처럼 크게 만들 필요는 없는데 일단 다들 그렇게 하시니까 그냥 한번 따라서 한번 잘라 봤습니다. 이거 자르는데 30분에서 1시간 정도 걸리는 것 같고요. 아마 처음이라 그런 것 같은데 나중에는 이제 다른 방법으로 한번 작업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특별하게 의미는 없습니다.
자르고 나면 이렇게 이제 결과물이 나오는데 저 형태를 유지해야지 양쪽에 키도 그렇고 조립을 하는 데 있어서 움직임과 이런 게 유격이 없어집니다. 쉽게 얘기하면 원상 그대로 유지를 했기 때문에 버튼과 케이스에 삽입되는 거 순정 그대로 삽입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거 작업하다가 느낀 건데 굳이 저렇게 자를 필요까지는 없습니다. 더 쉽게 하는 방법을 다음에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딱 저렇게 위에다가 얹어서 작업을 할 겁니다. 나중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딱 저렇게 일체형으로다가 작업이 됩니다. 지금 하는 작업은 버튼의 포인트 네 군데를 찾는 겁니다. 이 기판은 작업을 많이 해본 기판이라 버튼에다가 납땜을 하지 않고 버튼 옆에 포인트 지점에다가 납땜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거의 상하지도 않고 표시도 나지 않게끔 작업이 가능합니다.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테스터기를 이용해서 다시 한번 찍어보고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각 버튼 포인트에 납을 한 번씩 미리 살짝 입혀줘야 작업하기가 편합니다. 저는 항상 이런 식으로 작업을 했기 때문에 버튼에 납을 한 번씩 입혀주고 이제 배선 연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버튼이 아닌 버튼 옆에 포인트가 있기 때문에 그 지점을 찾아서 거기다가 지금 납땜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G90 스마트키 쪽 버튼에 납을 입히고 이제 곧 납땜을 하겠습니다. 실수하지 말아야 할 것이 닫힘 열림 순서를 제대로 해야 하기 때문에 한번 확인을 해보고 이제 닫힘부터 순서대로 1번 버튼, 그리고 두 번째 2번 버튼, 그리고 세 번째 3번 버튼, 그리고 4번 버튼, 이런 식으로 납땜을 하고 마이너스는 한 곳에 묶어서 마이너스 하나로 연결을 하겠습니다. 물론 LED도 플러스 마이너스가 있기 때문에 방향에 맞춰서 납땜을 하면 끝이 나겠습니다.
LED가 방향이 바꿔서 다시 방향을 잡고 그리고 이제 마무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가조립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작동은 잘 되고 있죠. 버튼도 잘 먹고 LED도 잘 들어오고, 네, 거의 뭐 그냥 한 번에 완벽하게 된 것 같습니다. 배선을 정리하고 그리고 이제 원 케이스에다가 한번 조립을 하기 위해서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저런 식으로 기존에 사용하던 케이스에서 사용하던 것도 그대로 사용을 하고 그냥 단순히 키만 위에다 얹는 것처럼 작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혹시 모를 합선이 생길지도 모르기 때문에 그것을 예방하기 위해서 저렇게 방지 테이프를 붙이고 있습니다. 이제 본 케이스에다가 조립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직도 역시 가조립이고요. 왜냐하면 테스트를 여러 번 해봐야 하기 때문에 제가 이거 처음 해보는 거라 테스트를 많이 해봐야 합니다. 처음엔 항상 그렇지만, 그리고 이제 완성이 된 것 같아 기판을 완전히 고정을 시키겠습니다. 그렇게 고정을 시켜야 나중에라도 흔들려서 배선이 떨어지는 것을 방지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일체형처럼 느껴지게끔 정리를 한번 했습니다. 1차 조립 기판을 마무리하고 이제 2차 배터리 연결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네시스 BH는 스마트키가 배터리 홀더가 케이스에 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배터리 상단에 납땜을 한방 해서 배터리를 연결한 후에 뚜껑을 덮도록 하겠습니다. 향후에는 전용 홀더를 아마 주문해서 지금 배송되고 있기 때문에 그것을 이용해서 완벽하게 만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은 납땜으로 일단 마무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다른 건 없습니다. 다음에도 배터리 교체할 때도 똑같이 그냥 납땜 한 방만 하면 교체가 되니까 특별하게 이상은 전혀 없습니다. 내부에 간섭되는 부위를 조금 제거해 준 후에 조립을 완료하겠습니다. 조립은 완료됐고요. 키가 상당히 이쁘고 손에 쏙 들어와서 참 좋아 보입니다. 이제 버튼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작동도 좋고 키감도 순정 그대로이고 동작 등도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 키가 보면 볼수록 심플하고 이쁘게 생겼습니다. 이제 키링 고리를 조립을 하고 모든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지막에 보시면 작동 영상이 있으니 끝까지 꼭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